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Paper Fold. 종이를 접어 그림을 완성시켜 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종이가. <laughs> 이건 오호! <laughs> 토끼 귀엽다. 오, 선을 따라 접으면 오, 그림이 완성돼요. <laughs> 게임 방법 알 것 같아요. 오호, <laughs> 그렇군. 재밌는데요? 여기, 여기, 여기! <laughs> 고양이도 어디 붙여줬지? 오호! 오렌지인가? <laughs> 오, 새로운 그림이에요. 위에를 접으면 안 되고 옆에를 접어서 오! <laughs> 그림들이 다 귀여워요. 이건 안 된다. <laughs> 위를 접고 오! <laughs> 계란이 베이컨을 타고 있었어. 이건 소금? 오, 안 나온다. 어떡하지? 오, <laughs> 양념통도 <laughs> 귀엽다. 여기는 오, 이렇게? 오, 하면 안 되지. <laughs> 그렇지. 그러면 얼굴을 먼저. 오호! <laughs> 마네키네코다. 여기는 옆을? 안 돼. <laughs> 위치 안 나오니까. 그렇지. 오호! <laughs> 어렵진 않은데 약간 생각을 해야 돼요. 오, 얘도 귀여울 것 같다. 오, 비버가 집 지으러 가나봐요. <laughs> 여기는 오, 이건 오, 요렇게? <laughs> 귀여워. 엄청 그림들이 예쁘네요. 오, 이건 잼이랑 식빵인가봐요. 안 된다. 여길? 오, <laughs> 좋아. 딸기다. 오, 간단한 것도 있고. 이건 복숭아다. 아래가? 오, 안 되지. 그럼 어디부터 접어야 되지? 안 되고. 이러면 안 되지. 여기를 먼저 접어서. 아니. 오, 그렇지. 아니. <laughs> 아, 답답. <laughs> 다시, 다시. 천천히. 오, 그렇지. 밑에 거. <laughs> 예. 오이, 제일 좋아하는 복숭아에서. <laughs> 이건 뭐야? 트로피컬? 오호. 오, 주사다. 오, <laughs> 무서우면서 귀여웠어. 여기는? <laughs> 뭘 먹고 있는 거야? 오, 안 된다. 얼굴이 가려지니까. 오, 한 번 더. 오호, 맛있겠다. 이건 밑에를 한 번 더 접어? 안 되네. 그러면 위에부터? 오호, <laughs> 어디 가니? 이건 설마 핫도그? <laughs> 여기는 이렇게. 오호! <laughs> 좋아. 레벨이 마구마구 올라가고 있어요. 안돼, 안돼. 얼굴이 가려지면 안 되니까. 제일 먼저 왼쪽부터. 오, 오케이. <laughs> 그렇지. 이거는 구두. 오! 하드 레벨이 열렸어요. 안 돼. 그림이 가려지니까 여기 먼저. 아니네. <laughs> 가려지는 그림은 나중에. 오, 안 돼. 여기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도넛이다. 이건 와플인가봐요. 오, 위로. <laughs> 맛있겠다. 이거는 오, 가려지니까. 아잉. 다시. 그렇지. 오! <laughs> Game on이에요. 오, 좋아. 아, 귀엽다. Game on! <laughs> 게임은? 오, 스포츠도 있네요. 여기나? 안 돼, 안 돼. 그렇지, 그렇지. 됐다. <laughs> 볼링. 이거는 오, 한 번에 럭비공. 예. 딱 봐도 이건 아이스크림 같아요. 오, 여기 안 되고. 그렇지. 안 되면 다시 펼쳐서. 오, 주어진 시간이 있어. <laughs> 안 되네, 안 되네. 여기 위에만 다시. 오, 고양이. 응가 모양이었어요. 여기는 접어서 옆을 먼저 접으면 되지 않을까? 오, 아니네. <laughs> 아, 귀여워. 고양이랑 강아지다. 다들 동물들이 커플로 나오잖아. 아래를 먼저 접으면 안 되고. 오! 앵무새인가? 오, 이건 꼬꼬다. <laughs> 안 돼, 안 돼. 밑에가 가려지니까. 오호. 아니, 아니, 아니. 반을 먼저 접어. 아, 여기 접고. 아니, 아니야. 옆으로 접어서. 그렇지. <laughs> 은근 머리를 써야 해요. <laughs> 누가 봐도 샌드위치다. <laughs> 여기는 아니야. 밑을 먼저 접어서. 오, <laughs> 귀여워. 여기, 오, 안 돼. 그렇지. 얼굴을, 아니야. 가려지니까 왼쪽부터. 오호, 좋아. 접는 선이 3개가 넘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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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<laughs> 우리 우산 쓰고 어디 가니? 여기, 왼쪽, 위에. 얼굴이 가려지네. 그러면, 그렇지. 차례대로. <laughs> 유니콘이다. 얼굴이 나오게. 책 읽고 있어요. 이번엔, 오른쪽부터. <laughs> 게임하고 있네.
하나씩? 안 돼. 얼굴이 가려지니까. 오, <laughs> 귀여워. 여기는 오, 오, 괜찮지? 오, <laughs> 수박이다. <laughs> 여기는 좋아. 오, 마시멜로 굽고 있어. 하나, 둘, 셋. 가려진다. <laughs> 눈을 먼저? 아닌가? 안 돼, 안 돼. 가려지니까. <laughs> 눈 먼저 아니고 위에 얼굴을 먼저, 위에, 위에, 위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맞다고? <laughs> 위에부터? 그렇지. 오호! <laughs> 좋아. 맛있는 것도 많이 나오네요. 이러면 얼굴이 가려지니까. 오! 안, <laughs> 발. <laughs> 귀엽다. 아, 종이접기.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. <laughs> 꿀발. 하나, 하나, 둘, 셋. 아이, 가려진다. <laughs> 밑에부터. 오, 낚싯대가 안 나왔으니까. 그렇지. <laughs> 위아래 접고 옆으로. 여기는 게임기다. 이렇게 해도? 오, 나오네. 아, 그러면 안 되고. 오, 그렇지. <laughs> 가려지면 여기 먼저 아니, <laughs> 얼굴을 가렸잖아. 아니, 아니. 여기, 여기, 여기. <laughs> 좋아. 사자다. 설마 사자도 게임하고 있니? 오, 그렇네. <laughs> 얼굴 해맑아. 게임할 때 재밌지. 오, 안 되네. 여기를 먼저 접고. 오, 됐다. <laughs> 이건 안 돼. 옆에 먼저 접고. 오, 반지. 오, 여기는 <laughs> 아, 이 볼 빵빵한 거 봐요. 오, 귀여워. 이게 제대로 빨리 그림을 만들어주고 싶어요. 그렇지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종이를 접어 그림을 완성하는 Paper Fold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